안녕하세요, 리니구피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은 구피 잘 키우는 방법 이 편을 준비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 편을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 링크를 통해서 일 편을 시청하고 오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 편에 이은 세 번째는 암수 분리사육의 중요성입니다. 암수 분리사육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보통 고퀄리티의 기준 중 하나로 여기는 꼬리각이 큰 수, 수컷 구피는 유영이 느려 번식이 쉽지 않습니다. 반면 꼬리가 작은 저퀄리티의 구피는 유영이 빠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번식이 잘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암수 합사를 했을 때 꾸준히 탈락 개체를 도태시키지 않는다면 좋은 형질의 구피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어, 이것 또한 어, 퀄리티를 상관하지 않고 사육하시는 분이라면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되지만 좋은 형질로 브리딩하고 싶으시다면 암수 분리사육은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하나의 종을 어항 네 개로 사육하고 있습니다. 종어항, 수컷항, 암컷항, 치어항으로 구분해서 사육, 사육하고 있는데 어, 어항을 늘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꾸준하게 탈락 개체를 도태시키셔야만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성어가 되기 전 개체의 형질을 예상해서 도태시켜야 한다는 점에서 아주 쉽지 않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꾸준한 종어 선별과 종어를 선택하는 안목입니다. 종어는 성어가 된 시점부터 어, 이, 삼 회에서 많아도 사 회 출산 이후에는 새끼의 형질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시작해서 어, 주기적으로 종어를 선별해서 선정해야 되고, 좋은 형질의 종어를 선정하는 안목을 기르기 위해서는 고퀄리티의 개체를 많이 보셔야 합니다. 꼬리각, 도살, 미통, 밸런스를 고려하는 안목을 길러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질병관리입니다. 대부분의 질병은 초기에 관찰하면 거의 치료가 가능합니다. 꾸준히 자주 어항을 관찰하고 항생제인 네오테라, 내부구충제인 옴니쿠어, 외부구충제인 프라지콴텔, 증상이 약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천연치료제인 피마픽스, 멜라픽스 등의 상비약은 꼭 준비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를 모두 아우르는 꾸준함과 부지런함입니다.
물고기는 사실 정성이 없으면 예쁘게 키워지지 않습니다. 꾸준히 자주 관찰하고 부지런하게 환수하고 먹이를 자주 급여하는 정성만 있으면 모두 고퀄리티의 구피를 유지하고 더 좋은 형질로 키워갈 수 있습니다. 구피를 키우는 것은 사실 별게 없습니다. 정성, 부지런한 정성을 쏟으면 모두 구피를 잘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일 편과 이 편에서 말씀드렸던 여섯 가지를 텍스트로 정리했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어, 이 여섯 가지를 모두 참고하신다면, 어, 크게 어렵지 않게 구피를 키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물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